야간 위산 역류는 식도 괄약근이 약해져서 위산이 식도와 입으로 다시 올라오는 현상을 말한다. 위산이 역류하면 타는 듯한 느낌과 흉골의 자극을 느끼게 되며 흔히 가슴 통증, 신물, 음식을 삼키기 어려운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 다행히도 대부분의 경우 증상이 가볍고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지지 않기는 하지만 반복해서 증상이 나타난다면 수면의 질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기를 바란다. 그렇다면 증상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이어서 야간 위산 역류를 예방하기 위한 팁 몇 가지를 알아보자. 야간 위산 역류는 왜 일어날까? 밤에 위산이 증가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다. 첫째, 저녁에 과식했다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었을 때, 특히 자기 직전에 먹었을 때 위산이 증가한다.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데다 누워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식도 괄약근의 움직임이 줄어들고 분비된 위산이 식도와 입으로 올라가게 된다. 자기 전에 몹시 뜨거운 음료를 마시거나 올바르지 못한 자세로 누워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 위산 역류는 또한 담배를 피우는 사람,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사람, 너무 꽉 끼는 잠옷을 입는 사람에게도 흔하다. 그래서 위산 역류 치료의 첫걸음은 증상을 유발하거나 악화할 수 있는 나쁜 습관을 교정하는 생활습관의 개선이라고 할 수 있다. 야간 위산 역류를 예방하기 위한 팁. 야간 위산 역류를 예방하는 팁은 다양한데 특히 증상이 자주 나타나거나 심할 때의 효과를 볼 수 있다. 증상을 유발하는 숨겨진 원인이 있는지 병원을 찾는 게 중요하지만 이어서 소개하는 팁들은 전반적으로 치료에 도움이 된다. 자기 전에 먹지 않는다. 저녁을 거르고 잠드는 것은 권장할 만하지 않지만 자기 직전에 먹는 것도 좋지 않다. 자기 한두 시간 또는 세 시간 전에 가볍게 저녁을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그러면 잠자리에 들 때 위산 분비가 조절될 것이다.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줄인다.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는 음식은 야간 위산 역류 증상을 악화할 수 있다. 따라서 특히 밤에 토마토, 카페인, 가공육, 튀긴 음식, 양념이 강한 음식, 술을 섭취하는 것은 제한해야 한다. 침대 머리를 높인다. 야간 식도 역류를 예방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상체를 약간 높게 하고 자는 것이다.
침대 머리를 높게 하면 도움이 된다. 캐나다 소화기학 및 간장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상체를 높인 자세로 자는 것이 야간 위산 역류 시 위산과의 접촉을 줄이고 위산이 제거되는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이는 곧 수면 장애를 줄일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다. 한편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 따르면 베개 몇 개를 사용해서 머리를 높게 두고 자는 것으로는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다. 따라서 허리부터 높인 자세로 자야 한다. 그러니 높이 조절이 가능한 침대가 있으면 좋다. 하지만 높이 조절 침대를 사용하는 환자는 흔하지 않으므로 쐐기형 베개를 사용하기를 권한다. 왼쪽으로 누워서 잔다. 원인은 분명하지 않지만 왼쪽으로 누워서 자면 야간 위산 역류 증상을 줄일 수 있다. 해부학적으로 볼 때 오른쪽으로 누워서 자는 자세는 식도 괄약근이 위산에 더 많이 노출되게 하므로 역류를 유발할 수 있다. 체중을 감량한다. 과체중이나 비만 환자는 역류 현상 조절을 위해 체중을 감량해야 한다. 배 둘레에 쌓인 지방이 위장을 압박하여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게 된다. 술과 담배 섭취를 피한다. 자기 직전뿐만 아니라 하루 내내 피해야 한다. 이 같은 습관은 증상을 심각하게 할 수 있다. 편안한 옷을 입는다. 편안함과 건강을 위해서 잘 때는 넉넉한 옷을 입는 게 좋다. 너무 꽉 끼는 잠옷은 복부 내부 압력을 높일 수 있는데 그 결과 위산이 역류할 수 있다. 스트레스를 관리한다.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는 야간 위산 역류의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양질의 수면에도 도움이 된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는 명상, 요가, 독서 등 긴장을 푸는 요법을 실천해보기를 권한다. 의사와 상담한다. 지금까지 살펴본 방법을 실천했는데도 증상이 지속하거나 심해진다면 병원에 가는 편이 좋다. 의사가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걸맞은 치료를 안내할 것이다. 위산 역류 시 복용하는 약 앞에 소개한 방법들을 적용하는 것 외에도 속쓰림과 신물 등의 증상을 해소하는 개비스콘 같은 약을 먹는 것으로 야간 위산 역류의 불편을 완화할 수 있다. 개비스콘은 윗배의 보호막을 형성하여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속쓰림을 완화한다. 동시에 신물을 없앰으로써 위에 과다하게 분비된 위산을 빠르게 중화시킨다.
정확한 복용법은 복용안내서를 참고하거나 약사와 상의한다. 개비스콘은 레킷벤키저 제약회사 제품이다.